정말 멋집니다. 먼저 이 한국인 폭행 가해자가 태국 경찰에 연행되는 과정에서 경찰차 짐칸에 멋지게 올라타는 모습을 보시면서 오늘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. 구월 칠일 태국 우돈타니의 한 쇼핑센터 앞에서 삼십구 세 한국인 남성이 팔십일 세 영국인 남성의 얼굴을 주먹으로 폭행해 부상을 입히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. 보안요원에 따르면 영국인 남성은 반려견을 데리고 쇼핑센터를 방문했으나 애완동물 반입이 금지된 곳이라 입구에서 저지되었습니다. 그 직후 한국인 남성이 쇼핑센터 앞 택시에서 내렸고 두 사람은 짧게 말을 나눈 뒤 갑자기 한국인 남성이 영국인 남성의 얼굴을 주먹으로 한 대 때렸습니다. 다만 그 이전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는 보안요원이 확인하지 못했습니다. 피해자는 쇼핑센터 응급팀이 도착할 때까지 자리에 앉아 기다렸습니다. 그 사이 한국인 용의자는 쇼핑센터에 들어가 장을 본 뒤 경찰 요청에 따라 밖으로 나와 곧바로 경찰서로 연행됐습니다. 용의자인 한국인은 경찰 조사에서 쇼핑센터에 도착한 직후 택시기사와 말다툼을 벌였고 그 과정에서 영국인 남성이 다가와 시선과 신체 접촉으로 위협을 느껴 정당 방위 차원에서 한 차례 주먹을 휘둘렀다고 진술했습니다. 이 한국인 남성은 자신과 언쟁을 벌인 태국 택시기사에게는 폭행을 하지 않고 왜 나이 많은 영국인 노인에게만 폭행을 가했을까요? 그리고 이 한국인, 만약 폭행 대상이 영국 노인이 아닌 태국 택시기사였다면 과연 그는 어떻게 되었을까요?